안녕하세요, 공찬빈 파파입니다. 제주 감귤 박람회에서 이런 걸 한다고 하네요. 지금 같은 시기라서 올해는 온라인으로 개최한다고 합니다. 참여 방법에 대해서도 나와 있어요. 당첨되면 이런 선물을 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해보려고 했더니 로그인이 뜨네요. 오른쪽에 석삼자를 눌러봅니다. 그래서 회원가입을 눌러봅니다. 순서대로 해서 가입해주면 됩니다. 가입이 되었다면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이 되었다면 감귤꽃 페스티벌 페이지에 들어가 줍니다. 당시 6월 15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참여해보았습니다. 1번은 패스, 2번을 하기 위해서 재생을 눌러보았습니다.
네, 비가 한 번 올 때마다 여름철 마냥 쏟아집니다. 다가오는 주말 사이 전국의 비가 흠뻑 내린 후에는 때이른 더위도 한풀 꺾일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끝났어요? 아! 쫄당. Let's go!
샤방샤방 feel so 귤, 새콤달콤 feel so 귤, 감귤 같은 내 얼굴 Face so cute. 아이쿠 감귤 너를 갖고 싶어 take it from me. Come on. 감귤 너를 먹고 싶어 상큼하게 Yummy. 감귤 너만 갖고 있는 그 향기에 감귤 너만 좋아하는 내 맘 알까 내 맘을 가져버린 감귤.
제주 감귤꽃 페스티벌.
네, 잘 보셨지요? 이 아는 감귤 댄스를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되는데 저는 인스타그램에 올려보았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등록을 하였습니다. 어떤 영상인지 궁금하시다면 함께 보시죠.
샤방샤방 feel so 귤, 새콤달콤 feel so 귤, 감귤 같은 내 얼굴 Face so cute. 아이쿠 감귤 너를 갖고 싶어 take it from me. Come on. 감귤 너를 먹고 싶어 상큼하게 Yummy. 감귤 너만 갖고 있는 그 향기에 감귤 너만 좋아하는 내 맘 알까 내 맘을 가져버린 감귤 감귤.
2번을 참여했으니까 이번엔 3번을 참여해보겠습니다. 감귤 퍼즐을 맞추면 되는데요. 시작을 누르면 퍼즐이 흩어지고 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88초가 나왔네요. 실시간 랭킹 보기를 누르면 제 등수를 알 수 있습니다. 쭉쭉 내려보니까 저기에 있네요. 제 이름 245등입니다. 날짜가 6월 15일까지인데 다행히도 등수에 들었네요. 석삼자를 눌러보시면 페이스북이 보입니다. 눌러줍니다. 좋아요를 누릅니다. 그리고 팔로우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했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으로 가줍니다. 팔로우! 참여한 이벤트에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게시물들이 많죠? 미리 참여한 사람도 보이고요. 자, 6월 17일입니다. 당첨자 발표 날이네요. 당첨자 발표를 눌러봅니다. 훑어보니까 저 위쪽에 있네요. 캡장3. 들어가 보니까 저 맞죠? 아무튼 당첨자는 상단의 입력폼을 클릭합니다. 여기에 제 개인정보를 입력하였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당첨되었기 때문에 인스타그램 입력. 제출하였습니다. 이것은 아는 댄스 챌린지 당첨된 거고요. 박람회 사이트로 다시 들어왔는데요. 당첨자는 이런 상품을 준다고 나와있지요? 메뉴로 돌아가서 커뮤니티의 공지사항을 누릅니다. 퍼즐 맞추기 당첨자는 여기에 나와있네요. 저희 공 동그라미 서기라고 써있는 거 제 겁니다. 공지사항에는 이벤트 1, 2, 3에 대한 당첨자 명단이 들어있어요. 아까 인스타그램 당첨자 명단에서도 봤듯이 저는 하우스 감귤 당첨자랍니다. 캡장3가 제 아이디죠. 며칠 뒤 이런 문자가 왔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가봤지요. 봅시다. 제 이름 써있고요. 제주 감귤 박람회. 오, 진짜로 왔어요. 귤이 보내준다고 했는데 이거 보세요. 오, 제주 특산품이라고 써있고 여기도 써있고. 오케이.
우와. 우와. 우리 찬빈 이거 좋아하지? 입 좀 닦어. 이것도 테이프 붙였네.
아주 그냥 제주도에서 보낸다고. 꽁꽁도 붙여서 보냈네.
아주 그냥 죽여줘요.
우와, 찬빈아, 이거 좀 봐봐. 얼른 줘? 하나 가봐, 가져. 어떤 거? 아이고, 이뻐. 이거 귤 한 개 주세요, 찬빈이. 그치? 됐어. 그만 따라.
며칠 뒤 저희 집 우체통에 이렇게 들어있었네요. 한번 뜯어볼까요?
예쁘다. 봐, 봐, 앉아봐. 이거 뭐야? 이거 찬빈이 거 아니야? 예쁜데? 예쁜데 찬빈이 건데? 그거 먹으면 안 돼. 그거 먹지 마. 먹는 거 아니야.
감귤 퍼즐 맞추기 이벤트에 당첨이 돼가지고 이렇게 감귤꽃 비누를 받았답니다. 아는 감귤 댄스 챌린지에서 당첨된 이 감귤은 이사가기 전날까지 다 먹었답니다. 찬빈이가 귤을 좋아해서 제일 많이 먹었어요. 한 90%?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재미난 콘텐츠로 공찬빈 파파TV가 여러분들을 찾아가겠습니다.
춤춰, 빨리 와, 춤춰. 아, 뭐 먹어요? 드리드리 떨어진다. 드리드리 조심해. 엄마 왜 오라고 하는 거야? 이리 와봐. 이거 하자. 나 보이냐? 나 숟가락 좀.
그리고 알림 설정.